SES는요, 여자분들이라서 운동을 그렇게 과격한 운동은 삼가하실 것 같은데 어떠세요? 스키는 잘 타세요?
아니요, 저희는 운동 다 좋아하거든요.
아, 예.
뭐 과격한 것도 때로는 참 좋아하고요.
네.
네, 근데 스키는 예, 우리 슈는 잘 타고요. 그리고 저하고 유진이는 그래 잘 못하는데요.
네. 네.
오늘 스노우보드 배우려고요.
오늘 여기서요?
네.
어머, 그러면 오늘 가셔야 되는 분들이 SES 때문에 하룻밤 더 묵으시면 어떡해요?
아, 예.
<laughs> 예, 새해 첫 번째 인기가요거든요.
<laughs>
여기 계신 분들에게 새해 인사 좀 부탁드릴게요.
네.
새해 인사 부탁드릴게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여러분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예, 감사드립니다. SES, 99년에는 어떤 활동 계획이 있죠?
네. 네, 99년엔요, 한국에서나 일본에서나 늘 열심히 활동할 계획이고요. 그리고 저희가 지금 너를 사랑해라는 두 번째 후속곡으로 여러분께 좋은 모습을 더 보이기 위해 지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
예. 예, 후속곡도 많은 사랑받길 바랄게요. 예.
자.